세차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노브러쉬 세차, 세차장 입구? 어, 아이고. 노브러쉬 세차장 입구 세차 이렇게 와서 노브러쉬 세차장 입구. 와, 사람 많다. 벌써 사람 많네요. 여기 세차 이거 팔만 원 이상 주유 시 사천 원에 할 수 있는데 캐스퍼엔 팔만 원어치가 절대 안 들어가요.
캐캐빵빵.
지금 언제 계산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일단 카드와 세차 할인권을 준비했습니다. 준비했고, 오, 계산을 먼저 하는 게 맞았어요. 계산하고 줄을 서 있었더니 지금 이렇게 닦아주, 닦아주십니다. 겉에를.
기어를 N에 놓고 아무것도 밟지 말라고 하셔서 이렇게 뒤에까지 완전히 다 들어왔어요. 완전히 깨끗해지고 있는 기분이에요. 지금 저와 캐스퍼는 거의 하나인 상태입니다.
이거 뗐었어야 하는데 깜빡했네. 어, 그래도 생각보다 붙여져 있는데.